여러분, 저 됐어요. 비흡연자 됐어요. 근데 막상 금연 시작해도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2026년 울주군 보건소 금연 결심 이벤트가 있거든요. 근데 이 이벤트가 뭐냐고요? 울주군 보건소 금연클리닉에 신청하시면 금연 상담사가 금연 플랜부터 성공까지 함께 관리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니코틴 의존도 검사, 일산화탄소 측정은 기본에 금연 패치 및 보조제도 제공해드리고 행동요법 지도, 금연 교육까지 금연에 필요한 과정을 모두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술자리 때문에 금연이 더 힘든 분들도 있잖아요. 술자리가 잦은 흡연자분들은 절주 상담과 설문을 함께 진행해서 금연과 절주를 같이 관리하는 통합 건강관리로 진행됩니다. 특히 40대, 50대 흡연자는 특별관리 대상이고 10인 이상 단체나 사업장을 위한 찾아가는 이동 금연 클리닉도 운영 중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신규 등록자 선착순 150명에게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을 드립니다. 갑자기 유산균이 왜 나오냐고요? 울주군은 금연뿐만 아니라 장 건강까지 챙겨드립니다. 마지막으로 6개월 금연 성공하면 5만 원 상당의 기념품도 드립니다. 금연 결심하신 분들은 댓글로 다짐 한 줄 남겨주시고 지금 바로 참여해보세요.